안녕하세요. 양재아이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항공수출 정정신고 방법을 알아볼까요? 자, 업무를 하다 보면 가끔 선적 스케줄이 취소되거나 화물이 변경되는 경우가 있죠. 그런 경우에는 적하목록 전송 취합이 완료까지 된 상태라면 정정신고라는 작업을 통해서 변경이 가능한데요. 일단 정정신고를 하기 전에 하우스 BL에 맞는 내역으로 꼭 수정을 먼저 해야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정정신고를 하시면 되는데요. 정정신고 화면은 EDI의 항공에 쭉 내려가시면 항공 적하 목록 정정신고라는 메뉴가 있어요. 여기로 들어가셔서 정정신고를 하고자 하는 하우스 BL 번호를 입력하시고요. 불러오시면은 마스터 BL 번호, SR 넘버라든지 이렇게 화면이 뜰 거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뭐 단일 항목 정정이라든지 수출신고 번호 정정 부분이 있는데요. 일단은 요건에 대해서 제가 그 포장 개수 정정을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여기에 중요한 MRN 번호를 입력해 주시고요. 수출이니까. 그리고 MSN 번호도 입력하시고 HSN 번호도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신고세관 코드 담당과를 입력해 주시고요. 정정 구분은 하우스벨 정정으로 하시고요. 정정 사유 입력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 하단에 보시면은 단일 항목 정정이라고 되어 있는 탭이 있어요. 여기 공란에서 마우스 오른쪽 누르시면은 행추가 버튼 누르셔서요. 작업 구분에서 쭉 내려가시면 하우스빌 포장 개수 선택하시고 정정 전 내역에는 이전에 날린 그 수량 숫자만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오케이 하시고 정정 후 내역은 BL에 입력하신 그 내역을 자동으로 가져오고요. 정정 사유도 입력해 주시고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OK를 누르신 다음에 저장을 해주시면은 정정 신고 전송이 가능하고요. 근데 만약 이 건에 대해서 포장 개수뿐만 아니라 그 중량도 같이 한꺼번에 정정을 해야 된다. 그런 경우가 있겠죠. 그런 경우에는 이 마찬가지 공란에서 행추가 누르셔서 하우스빌 중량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전에 날리셨던 거 이렇게 입력하신 다음에 정정 후 내역은 그 BL상에 입력되어 있는 거 마찬가지로 불러오고요. 정정 사유 입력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OK를 누르신 다음에 저장해서 전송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 두 번째 탭에 보시면 수출신고 번호 정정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죠. 자, 면장 번호 정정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까요? 요 상태에서 공란에서 마찬가지 행추가 버튼 누르시면은 여기 작업 구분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면장을 추가를 할 건지 삭제를 할 건지 아니면 면장에 대한 뭐 수량이라든지 동시포장이라든지 분할이라든지 면장 번호를 제외한 나머지 항목을 정정하실 거면 정정, 그 다음에 면장 번호를 내가 바꿔야 된다 그러면 수출신고 번호 변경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일단 정정을 한번 해볼까요? 만약에 수량을 내가 잘못 기재를 해서 정정을 해야 되는 경우에 정정으로 선택하시고 수출신고 번호 입력하시고요. 그럼 요거는 BL에 입력되어 있는 내역을 자동으로 가져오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 정정 사유에 동일하게 입력하시고 OK를 눌러서 저장을 하시면 면장에 대한 그 수량 정정 신고를 하시는 방법이 이제 완료가 됩니다. 이렇게 단일 항목 정정이라든지 수출신고 번호 정정 그 각 항목에 맞는 그 내역을 입력하신 다음에 저장을 하시게 되면은 여기 왼쪽 상단에 정정 신청 번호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번호를 클릭하시고서 Send 버튼 누르시면은 정정 신고가 이제 완료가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BL 단일 항목 정정에 대한 정정 신고는 이런 방법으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이 건에 대해서 선적이 취소되거나 아니면은 뭐 BL이 추가가 되거나 하는 경우가 있겠죠. 그런 경우에는 추가나 삭제 정정 신고를 하시면 되는데요. 일단 새로운 BL 하나 불러볼게요. 뭐 끝에 1번으로 해서 입력되어 있는 BL을 불러오시고, 아이고, 면장이 없다라고 지금 나오네요. 그럼 면장 번호를 입력을 해줘야겠죠. 제가 면장 번호를 잠깐 입력하고 오겠습니다. 자, 정정 신고 시에도 이렇게 내역이 없으면은 오류 내역이 뜬다는 거 확인 가능하시겠죠? 자, 기타 정보에 면장 번호를 입력해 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수량 해서 저장을 해주시고요. 뭐 메시지가 나왔죠? <laughs> 당황하지 말고 여기 기본정보 탭에 수량이 없어서 그런 거니까 1. 네. 이렇게 해서 BL상의 면장 부분도 일단 다 채워주시고, 그리고 다시 정정으로 가셔서 다시 검색 눌러볼까요? 예, 그러면 이렇게 불러왔죠. 이 상태에서 MRN 번호 또 입력을 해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MSN도 자릿수를 맞춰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인전번호, HSN 번호 입력해주시고, 신고 세관 코드, 항공은 거의 이제 040으로 보시면 돼요. 인천공항세관, 그 다음에 담당 코드 10번. 그리고서 제가 이제 BL을 삭제하거나 추가를 한다고 했죠. 여기 정정 구분에서 BL 추가 아니면 BL 삭제 이 탭을 누르시고, 여기 밑에 정정 사유에 미선정 뭐 이런 식으로 입력하신 다음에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BL을 추가나 삭제를 하시는 경우에는 아까 단일 항목 정정할 때와 다르게 이 밑에는 입력하실 게 없어요. 그냥 정정 구분에서 삭제 추가를 선택해 주시고, 그리고 정정 사유에 사유 입력하시고서 저장만 해주시면은 이 보셨던 것처럼 정정 신청 번호가 새로 하나 이렇게 따질 거고요. 이 상태에서 상단에 전송 버튼 누르셔서 이렇게 전송해 주시면은 BL 추가랑 삭제 정정 신고에 대해서는 완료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정 신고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내가 정정 신고를 한 건에 대해서 세관 승인이 되었는지 확인을 해야겠죠. 정정 신고를 하신 후에 확인을 어떻게 하시냐면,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 KTnet Receive라는 버튼이 있어요. 이거를 누르시면은 그 세관 신고 결과값을 받아오게끔 되어 있는데요. 하단에 에러 리스트 KTnet 정정 신청 결과 화면에 여기에서 이 KTnet Receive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그 내역이 나올 거예요. 이 건이 오류가 있는지 아니면 세관에서 승인을 해줬는지 그 내역까지 확인하신 다음에 정정신고 업무를 마치면 되겠죠. 자, 이상으로 항공수출 적하목록 정정신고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업무로 다시 만날게요.